네, 2부 영상으로 가겠습니다. 2부 영상은 제가 할인을 좀 많이 할게요. 또 11월 달을 맞이해서 제가 그동안 감사의 표시로 할인을 좀 많이 하겠습니다. 네, 16번부터 가겠습니다. 16번은 캐릭터분이에요. 요거 풍경분 나오는 데서 나오는 화분이고요. 한 개당 18,000원씩입니다. 4종이면은 72,000원이지만은 요거 16,000원씩 계산해 갈게요. 16,000원씩 계산해 가지고 64,000원 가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보시면 9cm 보시면 되고요. 입구 9cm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1 정도 보시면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종이컵을 넣었을 때 이렇게 제가 한번 종이컵 한번 놔볼게요. 이렇게 넣었을 때 이렇게 큼직한 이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아주 이쁩니다, 아이들이요. 그림만 봐주세요. 64,000원에 가겠습니다. 10% 이상 할인했습니다. 그 다음에 17번 보여드릴게요. 17번도 이렇게 예쁜 애들입니다. <laughs> 얘는 강아지를 안고 있고, 얘는 풀밭에 엎드려 있는 애고 우산 쓰는 애가 있고요. 여기는 또 꽃다발을 들었습니다. 이런 애들입니다. 요것도 사정해가지고 72,000원이지만 할인해서 64,000원에 가겠습니다. 좋은 기회니까요. 예, 얼른 데려가세요. 저도 이거를 4개를 쓰고 있는데, 붙여놓고 쓰기 좋고, 여기다 창을 심어도 좋습니다. 중품 정도 창 심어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또 18번 가겠습니다. 네, 18번 가겠습니다. 18번은 더 나은 공방입니다. 3종으로 제가 묶어봤습니다. 한 개당 15,000원씩이고요. 3종 하면 45,000원이에요. 45,000원은 원래 무료 배송이 안 되죠. 근데 이거는 할인하는 날이니까는 45,000원에 그냥 무료 배송 해드리겠습니다. 3개 이렇게 나란히 놓고 쓰시면 좋고요. 한 분이 6개를 나란히 놓으셔도 예뻐요. 이거 붙여놓고 쓰기 참 좋은 그림입니다. 19번 다 봐주세요. 제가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10cm 보시면 됩니다. 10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컵 한번 놔볼까요? 이렇게 놓았을 때 이렇게 큼직한 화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나란히 붙여놓고 쓰시기 좋고, 더 나은 공방 화분은 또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예뻐요. 색감도 예쁘면서도 싫증이 안 나는 누구나 다 좋아하시는 그런 분인 것 같습니다. 3종에서 45,000원 갈게요. 한 분이 6개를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나란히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20번 가겠습니다. 20번은 토다운 화분이에요. 토다운 화분이고 얘네들은 한 개당 18,000원씩입니다. 제가 4개를 묶어봤습니다. 4개를 묶으면 72,000원이에요. 요것도 할인해서 68,000원에 가겠습니다. 얘네들은 유약칠이 안 돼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몸판에도 그냥 민자가 아닙니다. 이렇게 다 무늬를 놓았어요.
이렇게 놓아서 아주 보석도 박아가 보석도 처리를 해가지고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또 빗살무늬가 굉장히 또 진하죠. 이렇게요. 빗살을 몸판에다 빗살무늬 사 놓습니다. 이런 애들이고요. 사이즈 제가 한번 재볼게요. 입구 보시면 한 11 보시면 됩니다. 11에다가 높이는 한번 볼까요? 높이도 한 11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애들입니다. 종이컵을 놓았을 때 안으로 쑥 들어가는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런 사이즈입니다. 큼직하죠? 이렇게 보시면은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네. 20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21번 가겠습니다. 21번은 언화분 신상입니다. 얘네들 큼직한 사이즈고요. 제가 사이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한 12, 11 정도 보시면 되세요. 11에다가 키는 한번 볼까요? 키는 한 13.5, 14가 조금 못 나옵니다. 한 개당 4만원짜리고요. 아주 색감도 예쁘고 애들이 네, 핑크 바탕에다가 여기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흰색으로 이렇게 처리를 해줬어요. 그래서 장미도 아주 빨간 장미가 <laughs> 들었습니다. 요건 또 그린에다가 노란 색깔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요. 장미 한번 봐주세요. 아주 색감이 예쁘죠? 그 다음에 또 23번 가겠습니다. 23번은 이런 애들입니다. 핑크 바탕에 노란 장미고요. 이렇게 위는 또 흰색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얘네들 다 4만원짜리입니다. 23번이고요. 또 24번 봐주세요. 24번은 이런 애들입니다. 24번이고요. 아주 예뻐요. 나란히 두 개 이렇게 놓고 쓰시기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25번 가겠습니다. 25번 5만원짜리입니다. 얘네들은 밑에가 좀 넓어요. 얘가 넓고 위로 올라가면서 조금 이렇게 원통형으로 위쪽이 약간 좁아졌다 그럴까요? 입구는 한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경 11.5 정도 보시고 높이는 한 17 정도, 한 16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6 보시면 될 것 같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25번이고요. 26번입니다. 26번은 이렇게 해바라기예요. 해바라기가 뭐 집에 있으면 좋다 그래가지고 뭐 사업장이나 가정에서도 많이들 좋아하시는 그런 화분입니다. 26번입니다. 입구 사이즈는 다 똑같아요. 얘도 한 12 정도 나오네요. 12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가 조금 입구가 더 큰 것 같죠? 네, 개당 5만원입니다. 네, 이번에 언화분은 얘네들은 세일을 제가 많이 했어요. 사종으로 묶어왔습니다. 이렇게 사종으로 묶어서 이렇게 목대 있는 애를 심을 수 있는 이렇게 긴 이런 분도 있고요. 요거 2만원 계산했습니다. 요런 거는 16,000원 계산했고요. 요거는 28,000원, 26,000원 팔던 애입니다. 26,000원 나가던 애도 26,000원짜리고요. 이렇게 얼추 계산을 해도 훨씬 넘어가죠, 가격이요. 네, 무조건 그냥 몰아서 사종을 몰아가지고 75,000원에 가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제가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9cm 보시면 되고요. 얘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얘도 한 9cm 보시면 되고요. 요런 애는 한 7.5 정도 보시면 되고요. 얘도 한 7cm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골고루 섞어서 제가 할인을 좀 많이 했어요. 75,000원에 가겠습니다. 무조건 사종에. 그 다음에 28번 봐주세요. 28번도 요것도 75,000원 가겠습니다. 골고루 사이즈를 제가 섞어서 이렇게 보시면은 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거 8cm 보시면 되고요. 얘네들도 한 9cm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다 예쁩니다. 이렇게 예쁘고 분들 다 예뻐요. 이거 28,000원 팔던 거예요. 28,000원 나오던 애들이고, 얘는 16,000원 나오던 애들인가요? 요거는 26,000원 나오던 애들입니다. 얼추 계산을 해도 훨씬 넘어가죠. 한 90,000원 가까이 될 거예요. 이게 가격이 아마 제가 알기에는. 근데 요거 세일해가지고 그냥 75,000원에 가겠습니다. 무조건. 네, 29번 가겠습니다. 29번은 이렇게 롱분 2개 하고요. 얘네들 롱분입니다. 롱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요. 9cm 나오죠? 네, 9cm 나옵니다. 이런 애들하고 또 이런 애들이요. 얘네들도 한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입구가 한 7cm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애들이 2만원씩 계산했고요. 요런 거는 16,000원 계산했고, 요거는 24,000원 나가던 애들입니다. 얼추 계산해도 계산이 나올 거예요, 아마. 근데 요거를 할인해 가지고 제가 75,000원에 가겠습니다. 무조건. 사정에서 오늘은 75,000원 가는 날이에요. 또 30번 가겠습니다. 30번은 요거, 롱분입니다. 얘네들 하나 개당 요거 2만원씩 계산했습니다. 얘네들은요. 요거 입구가 9cm 보시면 되고요. 입구 한 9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도 한번 재볼까요? 키 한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12 가까이 다 나오죠. 이런 애들입니다. 요거 드레스분 2개 하고 꽃분 이렇게 올라오는 애들이요. 이런 분입니다. 목대인애들 심어주기 예쁘고, 여기다가 또 짤막한 애들 얼굴 심어줘도 참 예쁩니다. 여기도 다육이 심어놓으면 완전히 다육이가 드레스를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화분이에요. 요거는 내 4종에서 8만원에 가겠습니다. 4종에서 8만원 갈게요. 네, 그 다음에는 또 수화분, 다들 좋아하시는 수화분들 요즘 색감이 참 예쁘게 나와요. 수화분으로 가겠습니다. 수화분 제가 4개씩 묶었고요. 한 개당 2만원씩입니다. 2만원이지만은 네 4종을 묶어서 75,000원에 가겠습니다. 원래 8만원이에요. 입구 10cm 보시면 되세요. 입구 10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높이도 한 10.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씩 오차 있습니다. 얘네들 오차 있고요. 종이컵을 넣었을 때 안에 넉넉한 그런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볼까요? 보여드릴까요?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다리도 이렇게 튼실하고 밑에 물구멍도 한번 봐주세요. 이런 애들입니다. 한 개당 2만원씩인데 제가 4종을 이렇게 골고루 묶었어요. 리본 2개 하고 앞치마분 2개 하고 그렇게 묶어서 요는 75,000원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32번 봐주세요. 32번은 그림을 그린 거예요. 수화분인데 요즘 그림이 이렇게 그려서 나오더라고요. 그림을 그려서 홈을 팠습니다. 이렇게 홈을 파서 요거는 해바라기가 들어있고요. 튜립이 들어있고요. 요거는 작약인가요? 목단인가요? 작약꽃인가요? 그런 애들이 있고, 저기는 끝에는 또 요거는 개나리를 닮은 그런 꽃이 있습니다. 이렇게 4종을 묶어서 얘네들도 75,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사이즈는 다 똑같습니다. 10 보시면 되세요. 입구 사이즈 10 보시면 됩니다. 32번이고요. 그 다음에 33번 가겠습니다. 33번은 무늬만 봐주세요. 사이즈 다 똑같습니다. 이것도 노란 바탕에 이런 꽃이 있고요. 이런 꽃이 있고요. 핑크 바탕입니다. 제가 핑크 바탕에 또 리본하고 꽃이 이렇게 한테 어우러졌죠. 네, 33번입니다. 3종에서 75,000원 가겠습니다. 또 34번이요. 34번이 이렇게 또 색감이 은은한 보라빛에 해바라기가 있습니다. 노랑 해바라기가 있고요. 또 이런 꽃이 있고요. 또 여기 또 핑크 바탕에 하늘 색깔 리본이 있으면서 꽃이 이렇게 꽃무리가 져 있습니다. 이런 애들도 3개, 4, 4종에서 75,000원 가겠습니다. 네, 더 나은 공방 물마름이 아주 좋은 가성비가 좋은 화분이죠. 이렇게 제가 5종으로도 묶어봤습니다. 참 신기 좋고요. 대품부터 시작해가지고 중품, 소품을 심을 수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35번은 제가 5개를 묶어서 64,000원에 가겠습니다. 요거 한번 입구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12 보시면 되고요. 얘는 큰 애는 15 보시면 되세요. 15, 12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12짜리 4개 하고 얘네들은 중품까지도 심을 수 있어요. 이렇게 사이즈 좋습니다. 물마름도 좋고 또 굉장히 유약칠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실용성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이번엔 64,000원에 가겠습니다. 가성비 너무 좋아서 이 화분은 항상 다들 좋아하세요. 여기는 또 여기 이렇게 <laughs> 무당벌레죠 이거요? 무당벌레가 한 마리 딱 꽃잎에 있네요. 저 지금 봤어요. <laughs> 그 다음에 36번 가겠습니다. 일회공방분입니다. 일회공방분은 이렇게 또 유약칠이 되어 있는 화분이고, 얘네들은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요거 19,000원짜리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칼라 묶었습니다. 요거 네 가지 칼라 묶어서, 이 화분은 제가 색감이 예뻐가지고 그냥 가져온 애들인데, 4종 하면 76,000원이에요. 근데 4종에서 할인해가지고 70,000원에 가겠습니다. 색깔이 핑크 색깔, 요거 밤색이죠. 밤색, 그린색, 연두 색깔, 아이보리 이렇게 있습니다. 유약칠이 살짝 돼 있어가지고 화분이 뭐 더럽거나 그렇게 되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물마름 좋게 다리 또 이렇게 또 튼실하게 이렇게 또 해주셨습니다. 일회공방분입니다. 76,000원이지만은 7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종이컵을 한번 놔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 큼직한 이런 분입니다. 입구를 약간 이렇게 늘려줬어요. 이렇게 여기 늘려줘가지고 입구가 아주 좋습니다.
네, 이번에는 37번 가겠습니다. 37번은 풍경분입니다. 이렇게 창을 심을 수 있는, 창 심기 좋은 그런 풍경분이고요. 입구 사이즈 보시면은 한 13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3 정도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높이도 한 10cm 정도 되고요. 이런 분인데 한 개당 33,000원이지만 두 개면 66,000원이에요. 근데 제가 오늘 세일한다 그랬잖아요. 두 개에서 60,000원에 가겠습니다. 두 개에서 60,000원 갈게요. 다육이 심어놓으면 아주 깔끔한 그런 화분입니다. 그 다음 38번도 이렇게 보세요. 이것도 그림이 이런 그림입니다. 이렇게 풍경분 아주 예쁘죠? 두 개에서 이것도 66,000원이지만 60,000원에 가겠습니다. 한 분이 4개를 다 가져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나란히 4개를 나란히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가격이 제가 부담이 갈까봐 이렇게 제가 두 개 두 개씩 묶었습니다. 60,000원씩 갈게요. 두 개 60,000원 가겠습니다. 네, 39번 가겠습니다. 39번은 흑사랑분이고요. 이렇게 튜립이 있습니다. 노란 튜립이 있고요. 또 여기는 보라 튜립이 있고요. 여기 또 핑크가 있습니다. 색감 입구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는 한 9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9cm 보시면 될 것 같고 9cm 조금 넘습니다. 높이는 한 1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런 분이고 종이컵을 넣었을 때 이렇게 쑥 들어가고도 이렇게 남는 그런 분입니다. 얘네들도 좀 세일을 제가 좀 할게요. 요것도 요런 얼른 드리세요. 이렇게 나란히 붙여놓고 쓰시면 참 예쁩니다. 60,000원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캔디분 가겠습니다. 40번이에요. 40번 캔디분이 지금 큼직한 애들이 나왔고요. 제가 작은 애들은 소개 많이 했었는데 이건 좀 사이즈가 큰 애들입니다. 캔디분을 이렇게 나란히 붙여놓고 쓰시기 좋아요. 마감도 좋습니다. 이렇게 다리도 깔끔하고요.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얘네들은 개당 24,000원짜리입니다. 입구 사이즈 외경은 한 8.5 나오지만 내경 한번 볼게요. 내경은 한 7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경은 7cm 정도 볼 것 같아요. 외경은 8cm 나옵니다. 높이는 한 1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네들은 한 개당 24,000원씩이고요. 요거를 제가 4개를 묶어서 96,000원이에요. 90,000원에 가겠습니다. 끝에 띄고 90,000원에 가겠습니다. 4종에서 너무 예쁘죠? 이렇게 아주 나란히 붙여놓고 쓰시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 할인해서 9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41번 가겠습니다. 41번 풍경분이고요. 큼직한 애들입니다. 큼직한 대품 심기 좋은 그런 애들이고 한 개당 26,000원씩이고요. 가격도 좋아요. 착하고 좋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 14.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 한번 보겠습니다. 높이는 한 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긴 높이가 더 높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두 개에서 그것도 할인 좀 하게 할게요. 26,000원인데 두 개 하면은 52,000원이겠죠? 근데 두 개 50,000원 가겠습니다. 대품 심어주기 좋은 그런 분이에요.
그 다음에 또 42번 희야공방 가겠습니다. 희야공방은 개당 32,000원씩이고요. 얘네들은 굉장히 가볍습니다. 입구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한 11.5 정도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낱개 판매 다 가능합니다. 44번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가벼워요. 네, 유약칠이 안 돼 있는 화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습니다. 44번, 43번, 42번. 만약에 3개를 하시면은 96,000원이에요. 근데 3개 하시는 분에 한해서는 90,000원에 가겠습니다. 낱개는 32,000원씩 판매할게요. 그 다음에 45번 가겠습니다. 45번은 이렇게 또 아주 예뻐요. <laughs> 얘네들 굉장히 예쁩니다. 그림 한번 봐주세요. 이런 애들이고요. 목대 있는 애들 심어도 괜찮고 아니면은 목대 없는 애들 심어도 괜찮아요. 입구 12 보시면 됩니다. 12에다가 높이는 한 17 정도 보시면 되는 화분이에요. 한 개당 20,000원씩입니다. 이렇게요. 네 가지 컬러에서 80,000원이겠죠? 요것도 낱개 판매 가능하시고요. 꽃 색깔 얘기하시면 되세요. 요거는 오렌지가 약간 좀 무늬가 다르게 나왔어요. 이번에는요. 오렌지 색깔, 요거 오렌지 색깔, 파란 색깔, 빨간 색깔, 보라 색깔 이렇게 있습니다. 네, 오늘 또 저렴하게 할인해서 많이 묶었으니까요. 빠른 찜 하셔가지고 예쁜 애들 데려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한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한번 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